열심히 내려갈게요.
조심해라, 그 아까 전에 네.
존나 조심해, 이 새끼야.
네네. 미, 딱 찍어줘.
아, 괜찮아요,
넌 내 뒤 따라와.
아까 저 아저씨 찍었어.
나 많이 찍었어.
아니, 따라가, 빨리. 이제 갈 길로 가.
내가 형 찍어줄게. 빨리 가.
아니, 가, 빨리. 먼저 가.
오경 와요.
가, 빨리. 아니, 가, 빨리. 니들 뒤에서 내 따라오는 거 보라 하려고. 니 와.
뭘 봐, 뭘 보는데.
아, 확실히 자세가 낮아지니까 컨트롤하기가 쉽다.
맞아.
많이 벌렁벌렁벌렁 거렸는데 그런 게 없네.
앞으로 누르면 뒷발은 또 뒤로 눌러줘야 돼.
어.
가자. 실습 좀 안 하면 안 되나? 나 이제 한번 내려. 여기로 다 내려가. 여기로. 여기 나보다 점프 내려가봐.
아, 훨씬 편해. 진짜.
앞으로 좀 숙이면,
훨씬 편하다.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러고 내려오니까 훨씬 편하다, 진짜.
말 편해.
어.
크라운은 그래 타야 돼. 앞에서 높아지면. 앞으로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래 타야 돼.
어. 이 계속 날아가가지고 앞에가 이래 막 덜렁덜렁덜렁 이런 느낌 있잖아.
그런데 뒤를 앞으로 눌러주면 몸이 앞으로 더 말랄라갈라 그러거든.
뒤를 이래 같이 눌러줘요. 어.
뒤를 버텨줘야 돼.
뭐하냐? 저 인간 뭐해?
몰라.
가!
동사야.
어씨. 빵꾸 났냐?
아니, 앞에가 패드가 없나?
어. 왜?
앞에 패드가 없나?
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하지 말라고, 이씨.
뭔가 잘 안 되네.
뭔가 막 날라가.
뭔가 안 된다, 뭔가 안 돼.
와, 저기 씨, 여기는 진짜 지약이네. 여기 삽질 좀 해야 되겠다.
얘네 옆으로 사면으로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.
좀 약간 파놔야 되겠다.
속도가 점점 더 붙으니까 절로 더 날아가네.
영미 이거 속도 존나 줄이야, 씨.
<laughs> 한참 빠졌거든.
<laughs> 영민아, 오빠 다음 하지. 극복해야지.
왜 익수형이 안 간대?
일찍 안 가.
아, 익수 형이 안 가? 밀어, 엄마, 드레일러 플라스틱으로.
야, 이씨, 뒷바퀴를 들이받아, 형처럼. 안 가마.
그래.
3일이.
내가 날아가잖아.
어?
내가 날아가잖아.
이렇게 돼야지, 임마. 내 똑바로 들지 말고.
아, 형까지.